안녕하세요, 집돌이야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어디에 나왔냐면 모라동에 모라산림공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, 여기 보세요. 모라산림공원이라고 있는데 국민들의 도시 주변 산림에서 숲을 쉽게 이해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조성된 도시에 있는 숲이라고 합니다. 이십 헥타르 정도의 공간으로 조성된 어, 길이라고 하는데 요 가까이 한번 와보세요. 저희가 여기 있습니다. 여기서 크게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오늘 원래 위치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도 안 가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. 분명히 저, 저도 이 동네 살지만 이런 모라산림공원이라는 곳이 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. 한번 따라가시죠. 특이한 게 하나 있네요. 유아 숲체험원이라는 게 있다는 거. 유아들의 숲체험과 교육 장소로 지정되어 있고 유아들의 시설 이용 시 양보와 협조를 바란답니다. 산불 예방을 위해서 담배는 피시면 안 되겠죠?
근데 아, 내가 거기까지 안 올 것 같은데.
그렇게 아니요. 왜냐면 여기 바로 밑에가 아파트 대단지 그 거기서 그냥 계단으로 올라오는 곳이라서 어, 그렇게 험한 지역은 아닌 것 같아요.
그래?
확실히 이게 조성된 길이다 보니까 되게 길이 잘 돼 있네. 너무 어방. 산림청에서 이 나무가 곰솔나무라고 개화시기 오월 이렇게 교육적인 목적으로 있는데, 사실 이렇게 지나가면서 소나무가 다 소나무지 이게 곰솔인지 아닌지 우리가 어떻게 알 거고. 가보시죠. 여기, 여기가 애들 그, 그런 곳인가? 숲 체험하라고?
가볍게 산책하기 좋네.
어, 그러네.
나무 냄새 맡아요.
빨간 나뭇잎도 있다. 동백꽃 있다, 동백꽃.
음.
어. 내년이면,
일월 말이나 유월 초 되면 빨갛게 피겠네.
어. 근데 길은 확실히 험난한 길은 아니고 그냥 휠체어 이런 걸로 놓을 수 없을 것 같고 그냥 걸어 다니기에는 괜찮은 것 같네. 이게 이렇게 숲 체험하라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앉아, 선생님들이 앉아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의자 같은 거? 안전뱅이 의자 같은 거 갖다 놓은 느낌 아니야, 이거?
응,
이거, 이거, 이거.
응,
여기 보시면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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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응. 아이고, 풀에 나무다.
어디에 있는데 물풀의 나무가?
여기 물풀에 나무. 얘, 얘네들이 물풀에 나무 같은데?
그래?
응.
현재는 잎이 하나도 없습니다.
겨울에.
음.
이거
맞네, 맞네. 요 나무가, 요 나무가 물풀의 나무라고 붙어있네.
이 제기 많이 만들던데, 이걸로. 나무 제기.
아, 이걸로 나무 제기로. 아, 근데 뚜, 두께가 나무 그 팽이 두께 정도 나오는 거 아네. 어,
나무 제기 많이 만드는 게 물풀에 나무.
어, 난 처음 알았네. 물푸레 나무로 또 제기 만든, 제기를 만든다고?
제기, 제기, 제기.
팽이가 아니고?
제기 안 사봤구나.
어.
제사 지낼 때 쓰는 나무 제기 때가 목제기.
아,
이거 물풀의 나무로 많이 만드는 것 같은데.
어. 처음 안, 처음, 처음 알았네. 자, 이제 첫 번째 코스에 나오는 정자 보인다. 와, 되게 예쁘다. 되게 예쁘게 만들어 놓은 것 같다.
응.
난간에 기대지 마시오. 그럼 난간을 왜 만들어 놓은 거고? 난간에 기-, 난간을 만들어 놨으면 기대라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, 이거? 근데 난간에 기대지 마시오라 <laughs> 좀 웃긴다.
여름에 사람 많이 오겠네.
음, 음, 시원하네, 여기.
시원. 너무 덥고.
와, 풍경이 조금 나오네. 그냥 뭐 근처에 있는 유치원에서 자연학습하러 그냥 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은 느낌이네. 어머, 이거 예쁘대, 색깔이. 이게 등산 코스도 같이 있고 막 이래서 뭔가.
등산로랑 이어져 있어.
음,
산책로는 여기까지.
저기 뭐지? 저기 뭔가 있는데. 아, 여기가 적혀있다. 유아숲 체험원이라네. 아, 여기가 이- 설명서에 나왔던 유아숲 체험이라는 게 이거구나. 아무것도 없는데?
괜찮네.
유아체험원이라면서 뭔가 체험하는 게 있었나?
화장실인가 보다.
무슨 텃밭이 있었던 건가?
그래도 빗자루랑 벌레도 있어.
음, 관리는, 아니, 아마 구청에서 관리는 되고 있지 않을까? 어, 관-, 쓰러져 있는 흔적들이 있네. 관리가 되고 있긴 한데, 체험을,
뭔 체험을 하는지 모르겠네.
그러게. 일단, 길 따라 올라가 봅시다. 겨울이라, 이제 겨울 추워가지고 애들이 여기 올 리가 없겠지.
화장실 폐쇄식.
네, 그러네. 근데 푸세식이 여러 사람 쓸 때는 오히려 위생적일 수도 있어. 여기서 뭔가 도시락도 까먹고,
화장실 앞에서.
화장실 앞은 아니지. 정자에서 도시락을 까먹는 거지.
화장실 앞인데 문이 저리 열려있는데.
그래도 이 정도 거리면 화장실 앞이라고 할 순 없지. 화장실은 깨끗하단 걸로. 깨끗하네. 어, 관리가 되네. 일로 올라가는 게 맞나?
예, 아니지. 여기는 그거지. 등산로지, 등산로.
응.
저쪽에서 저 다리 건너면서 끝났다. 원래.
아, 그래?
다리 앞에까지가 산책로였고, 여 위에는 등산로로 돼 있었다, 이거. 그 다리 건너면 또 밑으로는 또 산책로고.
그렇구만. 그렇구만. 보셨죠? 저희가 지금 분량이 안 나올 정도로 짧은 코스입니다. 야, 이거 큰일 났다, 우리.
그래?
분량이 안 나올 것 같은데. 여기 다리에서 돌아가는 게 마지막 아니야?
여기까지가 등산로.
어. 아, 여기 이렇게 해서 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따로 있구나.
여기가 등산로. 응.
음, 음. 어느 산으로 올려, 연결되는지는 화면에다가 띄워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다리를 건너면 이제 원점으로 다시 돌아가는 길입니다. 와, 여기에서 뭐 이렇게 물이 막 내려오고 이렇게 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, 이거. 요거 뭔지 아시는 분? 요거.
고자리.
예, 여러분, 요거 고사리입니다. 그 우리가 먹는 그 고사리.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. 외래식물인 줄 알아. 어? 이거 뭔지 아나? 이거?
몰라. 뭔데?
이거 몰라?
응.
쑥.
아니다. 쑥, 쑥이 겨울에 나나.
쑥이라니까? 얘네들 지금 계절 모르고 난다니까. 쑥이다. 진짜다.
아니다, 쑥.
자, 제가 찾아서 드릴게요. 이거는 뭐 안 봐도
동백 아이가 동백.
어, 동백이지. 안 봐도 동백이지. 잎이 이렇게 반질반질한 게 동백입니다. 아, 이게 지금 숲체험, 숲체험원에서 돌아가는 길은 약간 등산로라서 약간 험하네요. 원래 올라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시는 게, 어, 더 편안하게 이 숲을 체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꽃 이름 뭔지 아나?
몰라.
이 꽃 이름 모른다고? 이 민들레 아이가?
모르겠는데. 민들레 흰색 아이가.
뭔가? 이게 생각보다 뭐 이거? 이게 뭔데?
나도 모른다.
이거 제가 찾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.
이거 민들레 이파리 같은데.
아, 이게 민들레 이파리라고? 모르지. 이건 뭔데?
모르겠는데. 뒤에 더 큰 거 있네.
이게 뭔지 알아?
모른다니까.
자, 이것도 찾아서 올려드릴게요. 아니, 여기가 무슨 길 주변에다가 뭐 야생화나 이런 걸 심어놨다고 하는데 지금 계절상 그걸 찾아보기는 좀 힘드네. 이 나무 이름 뭐냐? 어, 비목이라고 돼 있다. 꽃은 사, 오월에 연한 노란색을 피며 둥근 열매 구월에는 붉게 익음. 오. 근데 지금 말라 있는데?
머리 지났다.
그렇구만. 이거 먼저 안, 하- 아까 이거 봤던 건가?
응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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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야. 이게 화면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 바퀴 저희가 조금 전에 말했던 이거 모라산림공원을 한 바퀴 도는데 채 삼십 분이 안 걸려요. 그만큼 짧은 거리긴 하지만 가족끼리 이렇게 뒤에 공원을 한 바퀴 돌 수 있다라는 거, 이런 거 조성되어 있다라는 거 되게 좋은 것 같고, 어, 내가 여기 살지만은 이 공원을 돌아본 게 처음이라는 게 조금 창피하기도 한데 <laughs> 여러, 이참에 여러분들도 한번 걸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좀 십이월 달이기 때문에 내년에 뵙겠습니다. 안녕.